여러분, 혹시 강아지가 갑자기 다리를 쩔뚝거리거나 평소보다 덜 활동적인 모습을 보이진 않나요? 아니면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입질을 하기 시작했나요? 다리가 아픈 강아지를 보면 보통 쩔뚝거리는 모습을 떠올리기 마련이지만 사실 통증을 표현하는 방식은 훨씬 다양해요. 때로는 예상치 못한 행동, 예를 들면 갑작스러운 입질로 나타날 수 있답니다. 사실 저희 바비도 다리에 빗질을 할 때면 통증이 있는지 입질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강아지의 다리 통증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리고 왜 입질 같은 행동으로 표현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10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의 강아지가 아픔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차릴 수 있게 될 거예요. 먼저 강아지가 다리 통증을 겪을 때 보이는 가장 흔한 5가지 신호를 알아볼게요. 첫 번째, 뒷다리를 사용하려 하지 않는다. 건강한 강아지는 점프할 때 뒷다리에서 강한 힘을 얻어요. 소파에 올라가거나 공을 잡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강아지가 뒷다리로 바닥을 힘차게 밀면서 위로 튀어오르죠. 하지만 다리가 아픈 강아지는 아주 다른 모습을 보여요. 예를 들어 이런 모습이요. 침대나 소파에서 예전처럼 올라가지 못해요. 한두 번 시도하다가 결국 포기하거나 보호자에게 도움을 청하는 눈빛을 보내요. 점프할 때 뒷다리가 아니라 앞다리만으로 끌어올리려고 해요. 마치 사람이 팔 힘으로만 철봉에 올라가려는 것처럼요. 점프 높이가 눈에 띄게 낮아져요. 예전에는 쉽게 넘던 장애물도 이제는 넘지 못하거나 넘기를 꺼려해요. 바비도 가장 좋아하는 컴퓨터 의자에 올라갈 때 이런 변화가 있었어요. 예전에는 가뿐히 뛰어올랐는데 다리가 아플 때는 머뭇거리며 뛰려는 제스처만 취했어요. 처음엔 이게 단순히 너무 높긴 하지 했는데 알고 보니 통증 때문에 뒷다리에 힘을 못 주는 거였어요. 두 번째, 입질. 강아지가 아플 때 보이는 입질 행동은 단순한 나쁜 버릇이 아닙니다. 우리 강아지들은 말을 할 수 없으니까 몸으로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특히 다리가 아플 때는 더 그래요. 바비는 평소에 손을 핥고 장난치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뒷다리 쪽을 만지려고 하자 으르렁거리면서 입질을 하더라고요. 처음엔 왜 갑자기 이러지? 했는데 알고 보니 그 다리가 아팠던 거였어요. 입질은 특히 이런 상황에서 확연히 나타나는데요. 아픈 다리나 관절을 직접 만질 때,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처럼 통증이 갑자기 심해지는 순간, 산책이나 놀이 후 피로가 쌓이고 통증이 심해졌을 때, 다리 통증으로 인한 입질은 일반적인 장난 입질과는 좀 다른데요. 더 갑작스럽고 예측이 불가능해요. 경고 신호가 먼저 나타나요. 특정 부위를 만질 때만 집중적으로 나타나요. 이건 공격이 아니라 거기 아파요, 제발 만지지 마세요 라는 간절한 메시지예요. 세 번째, 비대칭으로 앉기, 눕기. 평소 우리 강아지가 앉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건강한 강아지는 마치 완벽한 강아지 인형처럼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두 뒷다리를 좌우대칭으로 바르게 모아 앉습니다. 그런데 다리 통증이 있으면 이 예쁜 자세가 무너져요. 다리가 아픈 강아지는 마치 한쪽으로 기울어진 의자처럼 앉아요. 아픈 다리를 바깥쪽으로 쭉 빼거나 몸을 한쪽으로 기울여 그 다리에 체중이 실리지 않게 해요. 바비는 다리가 아플 때 항상 기울어져 앉았는데 사실은 통증 때문이었어요. 또 보통은 강아지가 잠을 잘 때는 주로 두 가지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하나는 도넛 자세라고 불리는 동그랗게 몸을 말아 자는 모습이고, 다른 하나는 옆구리를 바닥에 대고 네 다리를 가지런히 뻗은 자세예요. 두 자세 모두 몸의 무게가 균형 있게 분산되어 있죠. 가장 흔한 모습은 아픈 다리만 몸 바깥쪽으로 쭉 뻗고 나머지 세 다리는 몸 안쪽으로 모아서 자는 자세예요. 아픈 다리에 압력이 가지 않도록 일부러 뻗어놓은 듯한 모습이에요. 또 어떤 강아지들은 배를 바닥에 붙이고 엎드린 자세로 자는데 이때 아픈 뒷다리는 옆으로 쭉 뻗고 다른 뒷다리는 몸 아래에 넣는 비대칭적인 모습을 보여요. 마치 개구리 다리처럼 한쪽만 옆으로 벌린 형태로요. 특이한 점은 평소보다 잠자리를 자주 바꾼다는 거예요. 통증 때문에 한 자세로 오래 있지 못하고 계속 뒤척이며 편한 자세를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저희 할머니 댁에 있는 까미라는 친구는 다리가 많이 아픈 친구인데요. 까미가 특히 앉을 때 한쪽 다리를 쭉 빼놓거나 힘겨워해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통증을 최소화하기 위한 행동이더라고요. 네 번째, 토끼처럼 뛰기. 강아지가 건강할 때는 왼쪽 앞다리, 오른쪽 뒷다리, 오른쪽 앞다리, 왼쪽 뒷다리 순으로 교차하며 뛰어요. 이걸 대각선 보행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다리 통증이 있으면 이 패턴이 깨져요. 앞다리는 정상적으로 교차하지만 뒷다리 두 개를 동시에 움직이는 토끼 뛰기 형태로 뛰게 됩니다. 뒷다리에 체중을 번갈아 실지 못하고 함께 사용하는 거예요. 이런 모습은 빠르게 달릴 때 더 확실히 관찰할 수 있어요. 바비 어릴 때 영상을 다시 보니 이런 토끼뛰기가 있었어요. 당시엔 귀엽다고만 생각했는데 실은 초기 관절 문제의 신호였던 거죠. 여러분의 강아지가 산책할 때 어떻게 뛰는지 한번 관찰해보세요. 다섯 번째, 계단 오르기 머뭇거림. 보통 강아지는 계단 오를 때 별 생각 없이 쭉쭉 올라가요. 우리가 매일 걷듯이 그냥 자연스럽게요. 다리가 아픈 강아지는 계단 앞에서 진짜 한참을 서 있어요. 첫 계단에 앞발을 한번 올려보고 다시 내려놓고 머리를 쭉 내밀어 위를 보다가 다시 뒤로 물러섭니다. 계단으로 올라가기 전에 보호자를 쳐다보거나 다른 길을 찾듯이 주위를 살펴보기도 해요. 경사가 완만한 다른 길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처럼요. 결국에는 앞발 하나만 계단에 걸치고 반쯤 올라간 상태로 멈춰서 한참을 망설이죠. 이건 정말 다리가 아프다는 강력한 신호예요. 바비도 그랬거든요. 침대에 뛰어오르던 바비가 어느 날부터 침대 앞에서 맴돌더니 결국 저를 쳐다보며 저 좀 올려주세요 하는 눈빛을 보냈어요. 왜 계단이 이렇게 문제가 되는지 아시나요? 계단 하나가 강아지의 키의 반 정도 돼요. 우리로 치면 허벅지까지 오는 계단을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게다가 다리가 아프면 한쪽 다리로 온몸을 들어 올려야 하니까 정말 힘들죠. 다리 통증이 있는 아이들은 이런 부담을 피하려고 계단 오르기를 꺼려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강아지의 다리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운동 습관 만들기. 너무 격렬한 운동도 너무 적은 운동도 다 문제예요. 균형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적당하게 매일 15분에서 30분. 산책이 하루에 한 번 긴 시간 산책보다 좋답니다. 또 갑자기 운동량을 늘리지 말고 서서히 늘려주세요. 격일로 가벼운 산책과 활발한 놀이를 번갈아가며 해주시면 좋아요. 바비도 슬개골 탈구가 있어서 갑자기 뛰게 하지 않고 계단을 최소화하고 있어요. 대신 매일 꾸준히 평지에서 산책하면서 근육을 키워주고 있답니다. 두 번째, 안전한 환경 만들기.
집안 환경을 강아지 다리에 무리 없이 바꾸는 건 정말 중요해요. 미끄러운 바닥은 강아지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어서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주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 집도 처음엔 바닥이 많이 미끄러워서 바비가 자꾸 미끄러졌거든요. 그런데 미끄럼 방지 매트를 여러 개 깔아주니까 훨씬 안정적으로 잘 다니더라고요. 다만 매트가 조금씩 밀리기도 해서 요즘은 바닥에 고정되는 시공형 매트를 알아보고 있어요. 그리고 침대나 소파처럼 높은 곳은 강아지 전용 계단이나 경사로를 마련해주면 관절에 부담 없이 오르내릴 수 있어서 좋아요. 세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 특히 5세 이상부터는 관절 검사를 꼭 받아보세요. 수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조기에 발견하면 약물이나 생활관리만으로도 좋아질 수 있다고 해요. 저희 바비도 처음에는 이상행동만 보여서 심각한 문제인지 몰랐는데 병원에 빨리 데려갔더니 다행히 슬개골 초기에 발견되어 간단한 치료와 관리만으로도 호전될 수 있었어요. 만약 조금만 더 미뤘다면 수술까지 갔을 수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댕댕이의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더 느끼게 됐어요. 바비가 다리를 아파하기 시작했을 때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너무 아팠거든요. 강아지는 아파도 잘 티를 안 내니까 보호자인 우리가 먼저 알아차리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절실히 깨달았죠. 그리고 이 과정을 겪으며 바비와 보내는 일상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느끼게 됐어요. 아침에 바비가 반갑게 꼬리를 흔들며 저를 맞이해줄 때면 하루의 스트레스가 다 녹아내리는 기분이 들어요. 힘든 날도 있지만 바비의 무조건적인 사랑 덕분에 저는 많은 위로와 힘을 얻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산책이나 식사 같은 일상적인 케어 하나하나에도 더 신경 쓰게 되었고 이 모든 노력이 바비에게 주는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볼게요. 강아지의 다리 통증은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될 수 있으며 그중 하나가 바로 입질 행동입니다. 다리가 아픈 강아지들은 뒷다리 사용을 꺼리고 비대칭으로 앉거나 눕고 토끼처럼 뛰고 계단 오르기를 망설이며 아픈 부위를 만질 때 입질 반응을 보여요. 이런 신호들은 강아지가 보내는 도움 요청이에요. 말을 할 수 없는 우리 아이들은 유일하게 통증을 표현하는 방법이니 평소보다 관심을 갖고 이런 작은 변화들을 놓치지 말아주세요. 다행히 적절한 운동 습관, 안전한 환경 조성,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다리 통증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어요. 특히 초기에 발견할수록 수술 없이도 간단한 치료와 생활관리만으로도 좋아질 수 있어요. 저와 바비가 그랬던 것처럼 작은 신호를 알아차리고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영상이 전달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댕댕이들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모두 함께 노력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댕댕이들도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비누나였습니다.